1103호 6번 창입니다. 6번 창. 오늘 마지막이에요. 예, 내려가 볼게요. 예, 1103호 6번 창입니다. 여기는 물꼬를 살리면은 좋겠죠. 여기로 비가 들어갔겠는데 이거. 안에 차 있으면 괜찮은데 안 치면. 이런 각도는 이제 부분 제거가 되는 거죠. 잘라내고 여기에 실리콘 피착면을 만들고 샤시 만들고 해서 붙일 수가 있어요. 근데 아까 요거는 안 되는 거예요. 평자. 저거는 무조건 올 제거 들어가야 돼요. 덧방이 없으면 부분 제거가 되겠나? 뭐 아무튼 모르겠습니다. 꽉 차 있었으니까. 요거 제거하는 게 이게 시간 많이 걸려요. 이게 물꼬를 살려주는 게 모든 면에서 좋아요. 얘를 살릴 수 있으면 살려야 돼요. 근데 어제 저쪽이 다 이랬는데 아, 이거 상당히 힘들던데. 각도가 여기도 애매모호하네. 아, 이거를 덮어 내릴 수가 있겠나? 아무튼 해봐야죠. 덮어 이렇게 자른 면이 나오면 안 됩니다. 덮어 내려야 돼요. 돌려 감아야 돼요. 해볼게요. 안 되면은 물꼬를 죽일 수밖에 없고요. 조금 애매모호하게 돼 있네요. 근데 저거 파내는 게 일단 너무 힘드니까 일단 파보고요. 아, 위를 보고 막 그라인더로 갈아내니까 마스크로 막 분진이 다 들어와 버리네요. 예, 보이실까요? 지금 다 갈아낸 겁니다. 이거 그라인더로. 예, 안에 피착면은 나왔네요. 다. 이쪽에 조금 더 해주면 좋겠네요. 나오긴 나왔지만 조금 더 해주는 게 좋겠어요. 예. 옆면도 그라인더로 피착면을 내놨고요. 피착면은 실리콘이 붙는 자리입니다. 붙는 자리. 예, 이 정도면은 평생 안 떨어져요. 이 정도 피착면은. 아, 어제 여기서 시간이 다 간 거예요. 아, 웃보기 하니까 이 분진이 다 들어와 버리네, 마스크로. 아무튼 마저 제거하고 후딱 해볼게요. 담배 하나만 피고 해야 되겠네. 힘들어요. 네, 6번 창 우따빠입니다. 잘 보이시죠? 네, 안까지 다 잘 파놨어요. 근데 이 부분이 샤시가 많이 나와 있어 가지고 이 감아 돌리는 게 조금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자, 실리콘이 붙는 피착면 깨끗하게 다 만들어 놨습니다. 네, 사진 찍고 해볼게요. 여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일단 해볼게요. 6번 창 우따빠 우째저째 했습니다. 이게 샤시가 너무 많이 나와 있어 가지고 이 올라 태운다고 고생 좀 했어요. 이게 만약 얘가 없었으면은 어째 쉽게는 아니더라도 하여간 하는데, 이 시야기를 넣었을 때 밀 때 얘가 또 간섭을 일으켜요. 이 뒤쪽을, 이 앞쪽이 아니라 뒤쪽을. <laughs> 아무튼 얘 사이에 넣어서 약간 각도를 약간 눕혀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거를 들질 못해요. 뒤 때문에. 그래도 우째저째 했습니다. 잘해야죠. 뭐든지 잘. 대충 하면 안 되고 뭐든지 잘해야죠. 잘. 아무튼 잘했어요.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실까요? 아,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건데 <laughs> 뭐 화면으로 보면은 뭐 알 수가 없죠. 이게 만약에 골이 없고 그냥 평자, 구서 롯데 이런 데면은 그래도 뭐 쉽게 쉽게 하는데 이게 골까지 있고 매지도 넓고 이러니까 쉽지는 않네요. 아무튼 한 방에는 끝내기 어렵고, 이 나와 있는 거를 한 번 더 문댄 거죠. 두께를 줘서 확 올려가지고 세모잡이처럼 마감이 되잖아요. 그 세모잡이를 이제 한번 쑥 친 거죠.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. 아무튼 우따빠 다 잘했습니다. 그러면 저기 아래따빠 갈게요.
아, 요 거실창 하다가 이 골에 잘 안 된 부분이 또 있어요. 그 잘 됐는데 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는 거죠. 왜냐면 그 제가 한 다빠 내려갔는데 약간 뭔가 거슬리는 게 있었어요. 그걸 시작으로 문 뗐는데 별로 보기가 안 좋은 것 같아 가지고, 하긴 그거를 누가 들여다 보겠습니까? 많은 그 시간이 되면 그거 한번 타야죠. 저는 제가 만족할 때까지 하기 때문에. <laughs> 제가 총 쏴놓고 깜빡하고 사진 안 찍고 문 뗐어요, 시작이로. 그래서 이거 보여드린다고 살짝 제꼈고요. 나머지 부분들은 샤시 콘크리트 총 쏴놓은 거고요. 자, 잘 보이시죠? 어떻게 찍어야 될까? 예, 아무튼 잘 안 보이는데 아무튼 확인은 되시죠? <laughs> 잘 안 보이네요. 예. 아무튼 아래 따빠까지 해볼게요. 예, 두껍게 싸놨습니다. 우따빠. 아래 따빠도 여기서 압착 주고 총 또 쏴가지고 두께 이빠이 올릴 거예요. 자, 해볼게요. 사진 찍고. 예, 6번 창 아래 따빠까지 됐습니다. 실리콘, 저 테이프 띄다가 살짝살짝 문댄 부분도 있어요. 예, 본의 아니게. 실리콘 두께 굉장히 두껍게 쌌고요. 이런 두께를 주기 위해서는 마스킹 테이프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. 이 마스킹 테이프를 치는 이유는 이 실리콘의 두께를 주기 위해서 치는 거예요. 예. 자, 그러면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아, 그래도 그늘에서 하니까 좀 할만한데 땡볕에서는, 이틀 땡볕에 할 때는 정말 괴로웠어요. 괴로웠어. 예, 아무튼 내려가겠습니다. 다 됐어요. 잘 됐습니다. 두껍게 완벽히 붙였고. <laughs> 아이고, 위에서 보니까 깝깝하네요. 저 다 언제 또 다 치우나 저거. <laughs> 예, 도로까지 그냥 뭐. <laughs> 어느 세월에 다 치우나 모르겠네요. <laughs> 자, 그러면 내려가서 열심히 청소해 볼게요.